말린 표고버섯 한 줌, 다시마 한 조각, 멸치 다시팩입니다. 대파 한 줄기, 양파 한 개, 국물을 우려주겠습니다. 야채 육수가 끓기 시작을 했습니다. 끓어서 지금 한 15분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다시마 하고요. 이 멸치 다시팩은 먼저 건져 주겠습니다. 불을 줄여 가지고요. 그냥 다른 재료 준비할 동안까지 조금 더 끓여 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호박잎국을 끓이려고 해요. 가까이 사는 아는 동생의 어머님이 한국에서 오셨는데요. 그 어머님을 위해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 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1년 전에 남편을 먼저 보내시고 그 충격으로 쓰러지셨다가 회복되신 지 얼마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동생이 어머님을 상당히 걱정을 하시는데 어머님께 뭘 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치매 예방에도 되고 원기 회복에도 되는 호박잎을 가지고 호박잎 된장국을 끓여서 드리려고 해요. 이 호박잎에는요, 보이지 않는 이 잔털에 묻어있는 먼지, 흙먼지나 이런 지푸라기 이런 것들이 잡티가 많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씻어 주어야 되는데 저는 먼저 이렇게 씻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호박잎을 한 20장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호박잎 이렇게 보면 순이 있어요. 이런 호박잎 순 줄기도 부드러운 부분을 국에 넣어주면 정말 좋아요. 먼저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여기에 놓아 두었는데요. 여기에도 껍질에 보면 줄기 껍질이 있고 이 껍질이 들어가면 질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손질을 해주면 좋은가 하면 이렇게 뚝뚝 잘라서 잘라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손으로 이렇게 잘라주면서 벗기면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국에 이 줄기도 넣어주면 아주 구수하면서도 맛이 좋아요. 이파리만 들어가는 것보다 이런 줄기가 들어가면 씹히는 질감도 있고요. 줄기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잎부분은요, 저희 친정엄마가 제가 어렸을 때 이 호박잎을 따와서 호박잎국을 끓일 때 보면 이 호박잎을 칼로 쓰는 게 아니라 주물주물 해주면 맛이 있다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뚝뚝 뜯어서 이 호박잎을 국에 넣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칼로 이 호박잎은 쓸지 마시고 손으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찢어주고 주물주물 하듯이 해주면 호박잎 국을 먹을 때 아주 부드럽고 먹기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는 항상 호박잎을 이렇게 씻을 때 찢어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뜯어주면 됩니다. 호박잎은 이렇게 조물락거려도 풋내가 나지 않습니다. 노인분들에게 이런 호박잎을 요리를 해서 드리면 치매 예방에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호박잎을 가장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제가 해보니까 이 호박잎으로 끓인 국이더라고요. 이 양이 많은 것 같아도 국 속에 들어가면 아주 숨이 죽어서 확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호박잎국에 들어갈 호박잎을 다 손질을 해 주었습니다. 요 순 잘게 잘라 놓은 거랑, 그렇죠. 그리고 다른 재료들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호박잎이 정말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이 대파 농사가 잘 되어 가지고 이 칼 손잡이만큼 이렇게 굵게 되었어요. 대파는요, 반으로 두꺼운 줄기 부분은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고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건 매운 청양고추, 이거는 그냥 맵지 않은 고추인데 있어서 청양고추는 이렇게 어서 썰어서 호박이 있어서 호박잎국에 들어갈 호박잎, 손질한 호박잎과 된장국에 들어갈 대파와 호박, 청양고추, 고추, 마늘 준비해 주었습니다. 파 건져주고요. 이 대파도 대파 줄기는 건져내주고 버섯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손질해 놓은 호박잎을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이 호박잎국이요, 정말 구수하고 시원한 맛이 나요. 그래서 이 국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여름에는 이 호박잎국을 꼭 끓여서 드셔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같이 시원한 국물 맛이 나는 대파, 이렇게 대파도 듬뿍 넣어주었어요. 대파를 넣으면 국물 맛이 아주 시원해져요. 호박잎이 익어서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호박잎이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익으면 숨이 죽어서 괜찮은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요건 제가 담근 된장인데 빛깔이 너무 좋죠. 이 된장을 한 큰술 먼저 풀어주겠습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된장 한 스푼 더 풀어줍니다. 정말 국물이 엄청 시원해요. 진짜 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맛을 여러분들에게 진짜 같이 맛을 보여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어쩜 이렇게 이 호박잎국은 시원한 맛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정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한 그런 국물, 구수하면서도 시원한 그런 맛이 납니다. 매운 고추 넣어주고요. 또 썰어놓은 호박도 넣어주고 소금을 조금 더 넣어주어서 간을 맞춰 주겠습니다. 소금이 들어가면 이 국을 조금 더 깊은 맛이 나면서 맛있게 해주거든요. 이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 정말 너무 구수하고 맛있어요. 국이 정말 맛있게 끓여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정말로 더 맛있는 시원하고 영양이 풍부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 날콩가루, 생콩가루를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 콩가루를 3스푼 정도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몽글몽글 익으면서 아주 씹히는 맛도 좋고요. 먹는 기분도 좋고 아주 국물 맛이 더 구수하게 돼요. 이렇게 해서 끓여드리면 어른들 영양 단백질 섭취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여주면 맛있는 콩가루 호박잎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해서 어른을 드리면 정말 좋겠죠.
저기 가서 꽈리나 좀 따서 잡숴요. 꽈리. 꽈리.
까리도 심어놨어요?
예, 저기 가서 꽈리나 따잡숴요.
아까 노란 거 드셔보셨어.
노란 거.
아, 그게 꽈리, 그 이름이 꽈리.
예, 그런 거 따잡숫고 힘들어. 이제 일어나서 좀 돌아다니셔야지.
근데
이거는 한참 가봐가지고 보기엔 이쁜데 이거는 하도 이게
문제야 덩쿨이 그게.
너 왜 그랬니?
하초에는 제일 비싼
어.
아니도
어머니와 딸, 네, 다 했어요.
올라가지고 있을 때는 상처받는데
어머니께서
없을 때는 엄마가 근데 아 똘똘 가만히 있어 이 자식들이 따가나
요렇게 해주면 이 아이들이 다시 또 꽃이 핀다고 해요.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올라가.
다시 올라온다고. 오늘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또 오셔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저께 우리 큰사이가
야, 너의 그 은이빨이 완전히, 야, 진짜 완전 돋본다.
벤틀리 할머니가 좋구나.
언니 이빨 관리 잘해줬나 보다.
<laughs> 할머니 좋아가지고.
<laughs> 어.
뽀뽀를 하지 마. 아이, 좋아도 뽀뽀는 하면 안 돼.